작다. 야씨.
안녕하세요. RED6TV 레드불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10일 토요일이고요. 오랜만에 여기 서산 삼길포항에서 낚시를 나왔습니다. 원래 오늘 갑오징어 출조였는데요. 아시다시피 지금 뭐 서해안 전역에 윤달의 영향으로 갑오징어도 시즌이 좀 늦어져서 이곳 삼길포 역시 아직은 갑오징어 시즌으로 들어서지 못했습니다. 태안 보령권보다 평년에 태안 보령권보다 이곳이 약 2주 정도 이제 그렇게 더 느렸었는데요. 지금 아직도 뭐 태안 보령권 쪽에서 뭐 화끈한 뭐 그런 사이즈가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곳 역시도 지금은 아직 뭐 쭈꾸미 포인트에서 달걀 만한 정도 이제 그런 작은 갑오징어들만 확인이 되고 있어서 오늘 이제 갑오징어 출조에서 선장님이 쭈꾸미 출조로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마이크가 잘 들릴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난번 저희 아루스 피싱클럽 독배 동술 때 낚시를 뭐 많이 하진 못했지만 뭐 그날도 촬영을 했었는데 그날 촬영한 것을 이제 집에 와서 들어보니까 무선 마이크가 완전히 고장이 나서 오디오 상태가 아주 뭐 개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이제 갑오징어 출조 영상은 이제 올리지 못하고 오늘 이제 10월 10일 갑오징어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지금은 이제 쭈꾸미 낚시로 이렇게 변경이 된 상태고요. 이따가 뭐 선장님이 이따가 갑오징어 포인트 뭐 잠깐 들어가 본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뭐 크게 기대는 하지 않고요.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낚시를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낚시 나온 만큼 뭐 갑오징어, 쭈꾸미 상관없이 잡히는 대로 아마 그 쭈꾸미 위주로 할 것 같습니다. 쭈꾸미 낚시 위주로 그렇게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삼길포권 요렇게 좀 작은 사이즈부터 그래도 꽤 성체급 이제 큰 사이즈까지 지금 섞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첫 포인트에서는 조금 씨알 좋은 이제 그런 사이즈의 주꾸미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이동한 포인트는 좀 사이즈는 작지만 좀 마리수가 나오는 이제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봐. 새우 물고 나왔어. 주꾸미.
응.
주꾸미 새우 물고 나왔어.
그거 매달아서
쪽 빨렸는데요? 네. 아유, 미안하다. 야, 식사 중인 거를. 야, 지금 12호가 딱이구만. 뭔 소리 하고 있어.
아까 16호 드린 건데?
아, 이거 16호예요?
예.
멘탈을 한번 흔들어 볼까? 뭐해, 누난데! 지금 계속 바닥 치고 나오는구만. 저렇게 한 번씩 공격 들어가줘야 돼. <laughs> 이봐, 이봐. 계속 나오잖아. 아, 바닥만 찍으면 나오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멘탈 너무 좋아.
<laughs> 티 났어?
살짝 좀 화나셨.
그냥 바닥 찍으면 나오는데? 아, <laughs> 다시 잡았어? 아, 거의 다 깎았는데, 아. 자, 지금 이제 오늘의 첫 이제 느나 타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 수심은 이제 35m에서 40m 그 정도 사이 정도 되고요. 지금 뽕돌은 이제 15 쓰고 있고, 거의 지금 바닥만 닿으면 지금 주꾸미만 붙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수심이 이렇게 이제 30m 넘어가면 후킹을 평소보다 좀 강하게 하시고, 랜딩 속도도 얘들이 좀 다리가 좀 펼쳤다고 생각이 되면 랜딩 속도를 조금 늦춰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다리 폈다. 약간 좀 갑오징어 후킹 대리 손맛 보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아, 너무 재밌다.
약간 갑오징어라 생각하면 잠깐이라도 그럴듯해. 자, 지금 수심 35m권 이렇게 지금 씨알 좋은 쭈꾸미들이 바닥만 찍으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낚시는 아니지만 잠깐이나마 이제 후킹하는 순간만큼은 이제 갑오징어 손맛에 대리만족을 하면서 이렇게 즐겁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야, 씨, 여기서 몇 마리 잡으니까 덥다, 야.
그렇지.
운동돼요, 운동돼. 덥지 않아요?
저도 벗었어, 나는.
저도 벗고 왔는데. 벗었는데도 덥네. 이게 안에 방풍안감이 이게 되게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그죠?
바람이 아예 안 들어오네.
네. 네, 현재 시간 11시 좀 넘었고요. 오늘 아침에 이제 중날물에서 끝날물 타임에 이제 포인트 도착해서 이제 뜨문뜨문 이삭 줍기로 줍고 다니다가 거의 이제 간조 즈음에서 수심 35m권에서 한번 이제 느나 타임을 했었습니다. 하고 솔물이 진행되면서 그쪽에서 나오지 않아서 지금 이제 포인트 이동을 한 번 더 해서 이번에는 선장님이 이제 갑오징어 포인트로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제 오늘의 그 서브 태클 갑오징어 가지줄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봉돌 18호 달고 낚시를 하는데 갑오징어 얼굴을 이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갑이다, 씨.
나이스. 가비.
자, 지금 갑 포인트 와서 지금 첫 번째 갑이 한 마리 얼굴을 봤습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준수한, 그렇게 크진 않지만 잡을 만한 이제 그런 사이즈입니다.
아이고, 고맙지요.
형님 드리겠습니다. 다 가면.
우와!
어? 제가 그런 거예요? 아, 제가 그런 건 아니죠?
괜찮아. 어.
<laughs> 형 잠깐만요. 물티슈 있어요.
아니야, 어차피 청바지는 염색을 해야 돼.
아니 잠깐만, 물티슈 갖다 드릴게.
아, 됐어, 됐어.
이걸로 닦아.
어.
갑이 이따 가져가셔야 다.
튜닝 제대로 했는데?
안 먹어요, 이러고. <laughs> 예, 잘 안 먹어요, 저.
아, 그래요? 그럼 뭐 드세요?
다 해산물 사.
아무것도 안 먹어, 잡은 거.
돼지고기만 드세요?
갑이.
갑이?
응. 확실히 와. 자, 지금 갑포인트 와서 지금 두 번째 갑이. 지금 사이즈가 좀 작네요.
어? 사진 한번 찍으려고.
아유, 뭐 저걸로 사진 찍어.
아니,
지금 여기 삼길포 쪽 갑포인트. 거의 뭐 성체급, 뭐 손바닥 사이즈부터 손바닥 반도 안 되는 그 작은 사이즈까지 좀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갑이. 자, 세 번째 갑이. 이것도 역시 뭐 방생 사이즈네요.
아까 귀하게.
걔보다는 조금 더 크네. 방금은 되게 미세했어. 약간 물컹거렸어 그냥. 처음에 거는 쭉쭉 당겼고, 좀 아까 잡은 거는 그냥 살포시 당겼고, 이거는 그냥 물컹거렸어. 갑이다.
나이스. 아, 사이즈 괜찮다.
자, 오늘 네 번째가 이번에도 역시 뭐 잡을 만한 이제 그런 사이즈로 나와주네요. 오이씨, 씨. 햇반할 때 막혀갖고 다행이.
아, 원래 오늘 이거 <laughs> 문.
그렇댔어. 아.
잘 나왔나 보다.
응?
잘 나왔나 봐요. 새끼도 같은데.
네, 오늘 이제 마지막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갑오징어 포인트 이후로 좀 이렇게 뜨문뜨문 잡다가 지금 이제 마지막 포인트에 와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느나 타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이 느나 타임이 끝나면 이제 철수를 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서산권이나 보령권이나 원래 참 이게 주꾸미가 힘든 것 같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확실히 좀 현저하게 좀 개체수가 많이 없는 이제 그런 느낌이고요. 지금 이제 오후 4시 넘었는데 지금 간신히 지금 110마리 정도 이렇게 잡았고, 하루 종일 좀 쉽지 않은 이제 그런 낚시를 했습니다. 원래 이제 본의 아니게 지금 10월 달까지 지금 이렇게 주꾸미 낚시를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갑출조로 예약됐던 게 갑이 아직 나오지 않아서 지금 변경이 되는 지금 이런 일들이 지금 많이 있는데요. 이제 서해권 전체적으로 이제 갑오징어 시즌이 많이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10월 이제 중순 정도 되면 정말 이제 갑오징어 낚시할 만한 이제 그런 시즌이 올 것 같고요. 주꾸미 낚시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출조부터는 갑오징어 낚시로 만나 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제 오늘 촬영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안 하고